네, 안녕하십니까, 엘리엇입니다. 아침 국토부 실거래가 일일 시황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칠월 달이 이십 일이 넘어가면서 이제 거래가 이제 본격적으로 어, 신고가 되고 있어요. 계약 처리건이. 그래서, 어, 데이터도, 시세도 좀 변하고 거래량도 좀 늘고 그러고 있습니다. 자, 곧장 어, 자료를 보도록 할게요. 네, 어, 지금 방송하는 거는 어, 서울 아파트 시가총액 상위 각 지역별로 안분해서 한 사백여 개 아파트 한 오십오만 세대 그걸 어, 다운받아서 하는데 뭐 최근에 거래가 이렇게 많이 되지는 않아요. 근데 이제 유월 달은 거래가 줄고 칠월 달은 거래가 조금 더 느는, 그러니까 이십 일 정도 지나면 본격적으로 이제 신고가 되거든요. 어, 자, 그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일 보는 거지만 어, 조금 조금씩 마, 어, 왼쪽은 서울 이십오 개구를 열두 개 지역으로 묶은 거고, 오른쪽은 경기도 주요 지역입니다. 보면 여전히 상승 추세는 유지, 어, 지속되고 있습니다. 노도강이 여전히 세고 금강구가 조금 쉬고, 어, 성, 성북구, 동대문구, 중랑구, 은평구, 즉 저가 아파트가 한 이 년 반 동안 상당히 그 많이, 가장 많이 올랐고요. 강동구가 보합, 마포구, 서대문구, 중구, 종로구가 조금 더 세고요. 영등포, 동작구도 조금 올라가고 강서구까지. 성동구, 광진구는 조금 주춤, 양천구는 아직 칠월 달께 거래가 안 됐고 시월, 어, 유월 달은 조금 더 늘, 어, 상승했고요. 용산구도 칠월 달에 아직 신고된 게 하나도 없어요. 송파구가 상당히 강하네요. 서초구도 좀 강한 편이고, 강남구가 의외로 좀 쉬고 있어갖고 지금 꼴등이에요. 꼴등. 일 년 반 동안 노도강, 금강구, 성북구, 동대문구, 중랑구, 은평구 요, 요 세 개 지역이 에, 가장 많이 올랐고, 송, 어, 강남, 서초, 송파, 용산구가 가장 약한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송파구가 좀 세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, 우측 경기도를 보면 용인 수지가, 어, 한 삼월 달에 좀 주춤했다가 최근 들어서 좀 강하고요. 군포, 산본, 안양, 평촌도 강합니다. 반면에 경기 구리랑 수원, 광교 좀 그 주춤되고 있고, 부천 중동은 조금 플러스, 경기 일산이 좀 이번 달 들어서 칠월 달은 좀 강했는데, 아니 유월 달은 좀 강했는데 칠월 달은 좀 약하네요. 그다음에 경기 광명이랑 분당도 약해요. 그다음에 과천도 조금 이번 달은 약간 반등을 하지만 가장 약한 꼴등이에요. 이 주요 지역 중에. 거, 어, 넘어갑니다. 이제 각 지역을, 서울 지역을 열, 어, 열, 열두 개 지역으로 분류를 해서 보면, 어, 요 연두색이 서울 평균이에요. 강남구가 최근에 좀 주춤한다고 그랬죠? 서초구는 강하고요. 송파구도 그동안 지-, 부진했다가 최근에 좀 오르고, 용산구는 뭐 네 개 구백, 네 개 단지밖에 안 돼가지고 등 좀 등락이 심해요. 어, 그다음에 몇 년 동안 못 오르다가 작년부터 좀 오르고 있고요. 강동구도 평균보다 낮은데, 예, 최근 들어서 그 반등을 좀 하고 있고요. 어, 오월 달까지 좀 상당히 약했었네요. 양천구가 의외로 좀 주춤되고 있죠. 평균보다 못해요. 마포구, 서대문구, 중구도 어, 평균보다는 못하는데 그래도 최근 한 오월달, 유월달 들어서 조금 반등하고 있고요. 성동구, 광진구는 강하고요. 영등포구, 동작구, 강서구도 강하고, 노도강이 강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좀 주춤되고 있다. 아, 아직 신고되는 구간이고요. 그래서 서울 평균은 야금야금 계속 오르고 있다. 요거 그, 그 대신 이건 한 이, 삼 주 전 데이터들이에요. 예. 오, 어저께 거래하고서 어, 어저께 신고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, 삼 주 늦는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케이비나 감정원이 지금 최근 들어서 상승 트렌드를 이제 뒤따라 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 왼쪽은 서울, 오른쪽은 경기도. 위에는 유월달, 밑에는 칠월달, 둘 다 진행 중이에요. 유월달은 거의 마무리 단계예요. 이제 한 열흘도 안 남았죠? 아, 육, 총 그 칠월 말까지 유월분이 신고가 되는데 이제 열흘도 안 남았다. 아, 그래서 이건 거의 곧 이제 정해진 것 같고, 경기도도 마찬가지고요. 칠월달에 이제 활발히 신고가 되고 있으면서 서울은 조금 그 상승 거래가 좀 신고가 되는데 경기도는 등락이 좀 엇갈린다. 좀 마이너스도 많이 신고가 되고 있어요. 주요 지역, 주요 지역에서. 자, 지금까지는 시세를 봤고요. 이제는 거래를 보겠습니다. 위에는 이십오 개구 매매 거래 건수, 밑에는 전세 거래 건수, 각 지역별로 이렇게, 에, 오, 육, 칠월 달 삼 개, 삼 개월 달에, 에, 삼 개월간의 데이터인데 유월과 칠월은 진행 중이다. 아, 그리고 그, 특히 유월은 거의 끝물이고 칠월은 이제 막 시-, 본격적으로 신고가 되기 시작했다. 그래서 서울 전체적으로 보면 오월 달은 사천칠백오십 건이 확정된 거고 유월 달 노란색은 삼천칠백팔십일 건인데 앞으로 남은 한 열흘 정도를 생각을 하면 한 사천백 건 안팎으로, 그러니까 초기에 사천칠백 건 나왔다가 줄은 거죠. 나중에 신고가 덜 된 거예요. 초반에 그 오류동 백오십 건 그, 어, 엘에이치 그 건이 신고되면서 과대 에, 추정이 됐다가 나중에는 이제 제자리로 돌아오면서 사천 건 좀 넘는, 한 사천백 건도 안 넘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모르겠어요. 이번 칠월 달도 지금, 어, 최근 이, 삼 일 동안은 신고가 많이 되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지나봐야 돼요. 초기에는 이 채찍 효과라고 그래가지고 조금만 신고가 돼도 월말에 많이 그 신고가 되는 걸로, 예, 추, 에, 뭐랄까, 추정치가 되니까, 어, 그걸 염두에 두시고 요걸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빨간 거, 요게 이제, 에, 빨간 게, 어, 오십일 일 동안에 신고된 거, 여기 보시면 빨간 거요. 어, 칠월 이십이일 현재인데 어저께가 이십이일이었죠. 그게, 어, 보면은 오십이 일간 신고된 거네요. 칠월, 어, 오, 유월 달 거, 여기가 유월 달 거거든요. 한 열흘 남았어요. 열흘 남았는데 거의 이제 최근 들어서 한, 한 열흘 전부터는 거의 얘, 얘를 따라가고 있죠. 평균치를 따라가고 있어요. 이걸 따라간다면 유월 expectation은 사천오십 건 정도 나온다.
어, 모르겠어요. 사천 건에서 사천백 건 그 사이? 사천백 건은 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. 지금 추세라면 거의 끝물이니까. 그러니까 작년에 만 오천오백 건에 비해서는 거의 칠십사 퍼센트가 줄는, 아주 줄는 거. 그렇지만 요 까만색이 지금 이십이 일간 신고된 건데 어제 오늘 신고가 꽤 됐어요. 그래서 시뮬레이션 해보면은 사천칠백 건 정도가 된다. 근데 이제, 어, 다음 주 화요일 날 다시 또 이 방송을 하겠죠. 어, 토, 일, 월 신고된 거를, 어, 삼 일치를 한꺼번에 화요일 날 아침에 다운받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일요일 날 시-, 어, 계약이 거의 없기 때문에 삼 일치를 나누면은 주말 효과로 뚝 떨어질 거다. 그러면 얘가 사천칠백 건에서 한 사천 한 삼사백 건으로 또 확 또 줄 거예요. 그러니까 채찍이 여기서 손, 손, 손모가지를 조금 흔들면 채찍이 여기서는 막 몇백 건이 왔다 갔다 움직이는 그런 효과를 보시면 돼요. 전반적으로 작년보단 거래가 많이 줄었다. 예를 들어서 사천칠백 건이 된다고 해도 오십오 퍼센트 줄은 거예요. 작년에 만 육백 건이 됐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요 거래를 가지고 최근 육 년 동안의 연간 거래 흐름을 보면, 어, 연초에는 거-, 거래가 좀 적다가 오월부터 시작해서 팍팍 늘고 유월달, 칠월달에 거래가 가장 많이 되고 팔월달부터 거래가 준다. 어, 물론 그 해마다 어떤 특수한 경우 이렇게 이천십팔 년처럼 팔월달 한여름에 만 오천 건 거래된 적도 있었지만, 아, 이걸로 시뮬레이션 해보면 지금 사천칠백 건, 구백삼십 건으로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사천오십 건, 사천칠백 건이 나오는데 그래도 오천 건을 못 넘는다. 그래서 연중 최대 거래량인 유월달, 칠월달에 비해서 올해는 상당히 줄어드는, 어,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. 아, 요거는 매일 보는 거지만 이십이 년 동안에 이천, 이천 년 이후부터, 어, 그 위에 거래 대금, 여기는 이제 빌라 전세 거래 건수까지, 까지, 밑에는 이제 매매 거래 건수와 전세 거래 건수를 비교한 거고요. 여기 연간 월평균도 있어요. 이거는 뭐 매일 보는 거지만 뭐 조금 변했겠죠? 어, 하, 하루 지났으니까. 근데 요거는 제가 카페에다가 그대로 원본 파일을 올려놓으니까, 어, 카페에서 궁금하신 분은 요 하, 핸드폰으로는 잘 안 보일 거예요. 피씨로 크게, 에, 사천 픽셀로 보시기 바랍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로 방금 전에 이십이 년 동안을 일 년 단위로 끊어서 거래량을 제가 좀 위주로 보려는 거거든요. 거래가 좀 확실히 크게 보이죠? 이렇게 빨간색은 상승 거래량, 파-, 파란색은 하락 거래량. 올해는 하락한 게 없으니까 지금, 어, 일 년 이상 지금 계속 상승 중이에요. 그렇지만 기울기는 작년과 재작년에 비해서는 좀 약하다. 어, 그렇게 됐고, 요 이제 보조지표, 어, 지금 오전 한 열 시, 열한 시쯤에 이제 케이비랑 감정원, 어, 주간 데이터가 업데이트 되니까 어저께도 계속 올른다고 나왔죠. 보조지표도 뭐 좀 그 얼마나 바뀌었을지 모르겠어요. 제가 이거는 오후에 주간 보조지표는 요 집, 요 그래프에 보조지표도 바뀐 거 있죠. 이십 년짜리, 십 년짜리, 사 년짜리, 일 년짜리 요거를 위주로 설명드릴 거예요. 여기는 이제 수치가 나오고서 이렇게 확, 확대가 되는 거니까 아마 그 지수가 여기서 그 상승률이 약간 어, 반락, 반락했다가 약간 돌아선 거로 나온대요. 이렇게. 예. 감정원은 더 많이 올랐고 케이비는 하락한 것보다 조금 반-, 더 반등했고요. 보조지표들은 아직 제가 못 봤어요. 아, 요건 알겠더라. 이게 보니까 케이비 매수 우위 지수가 떨어졌다고 나오더라고. 떨어졌다고. 그러니까 매, 매매 수급 지수가, 그러니까 막 달려들면서 사는 그런 현상은 아니에요. 백 살짝 위니까. 과거에 뭐 백팔십까지도 가고 그랬었는데. 자, 요 마지막 화면입니다. 방금 전에 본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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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건 다 일 데이터죠. 일 데이터를 월간으로 월평균 값으로 사백, 사백 개 대신 백 개 아파트만 묶어서 센 놈들이죠. 그래서, 어, 합치면은 요렇게 가고 있다. 그래서 고점과 저점이 좁혀지고 있는 테이퍼링 구간이다. 그래서, 어, 작년 유월, 칠월, 어, 작년 칠월 달에 사 점 사 퍼센트 올랐던 요 가-, 엄청난 기울기 상승, 그다음에 올 초에 이 점 이 퍼센트 올랐던 요 기울기에 비해서, 어, 지난달 일 점 오 퍼센트가 안 돼요. 물론 이제 칠월 달은 진행 중이고. 그래서 요 왜 이게 좁혀지냐 보면은 저점이 올라가는 것보다 고점이 올라가는 게 약하니까 당연히 쐐기형 모델이 되면서 고점이 낮아지는. 근데 이게 팔월 정도에는 결판이 날 것 같아요. 위로 확 튈지 밑으로 확 꺾일지. 그건 저도 그 장담을 못해요. 근데 그 증권시장에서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상승 쐐기형은 하락한다. 거래가 줄면서 상승률도 줄면서. 근데 거래가 줄고 상승률 줄고 좁혀지는 거는 딱 맞아. 근데 주식시장에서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하락, 하, 예, 하락 반전한다. 그거는 주식시장 얘기지. 저도 몰라요. 그러니까 부동산은 이건 처음이니까. 저도 처음이고 이런 걸 해본 사람이 없으니까. 일단 누가 할 일 없이 이런 짓거리를 하겠어. <laughs> 제가 봐도 참, 참 할 일 없이 이런 거 한다 라고 하겠지만 저는 그래도 계속 할 거예요. 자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매일매일 보면은 이게 누적이 되면요, 이제 눈에 들어와요. 엘리엇을 한 삼 일 안 보고서 이걸 보잖아요. 그래도 대충 흐름이 잡힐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걸 계속해서, 어, 건성으로라도 좀 봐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악을 틀고요. 자, 여러분들 항상 엘리엇티비와 같이 응원해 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, 저는 댓글 듣는 보는 재미로 살거든요. 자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